함께 하나님 말씀 찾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신약 이백사십사 면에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로마서 사 장의 말씀은 사람이 어떻게 의롭다 칭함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하여 두 명의 인물을 언급하며 그 내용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두 명의 믿음의 조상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누구이죠? 아브라함과 다윗, 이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으로 칭함 받았는지 적절한 설명을 통하여서 우리 또한 하나님이 입혀주신 이 의로움에 대하여서 어떠한 고백과 감사를 이어가야 하는지에 대하여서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을 보면 먼저 아브라함이 등장하지요. 아브라함은 그의 행위로서 의롭다 인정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랬다면 본문의 내용이 완전히 달라졌겠지요. 예를 들어서 그가 이렇게 행동을 했기 때문에, 혹은 그가 저렇게 행동을 했기 때문에 우리도 아브라함이 행동을 한 것처럼 행동하면 의로워질 수 있다, 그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러한 행동이나 행위, 사람 편에서의 수고를 본문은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특별히 이 행동으로 절대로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단정하기 위하여서 오늘 본문의 말씀 구 절을 보면 구 절에서 할례라는 이 행위와도 내용을 연결시켜서 다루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를 기록하면서 아브라함이 의롭다 여김을 받은 이것에 대해 할례를 받았기 때문이 절대로 아니다 딱 집어서 말을 합니다. 다시 말해 그는 할례를 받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라고 인정을 받은 것이지요. 이것을 잘 증거해 주고 있는 것이 창세기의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에서 아브라함은 나이 구십구 세 때에 할례를 받습니다. 하지만 두 장 더 앞에 기록된 창세기 십오 장, 좀 더 구체적으로는 십오 장 육 절의 말씀에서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말씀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 창세기의 이 기록의 순서에 따라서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기 이전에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그를 의롭다라고 칭해 주신 것이지요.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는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의 유대인들은 창세기 십칠 장을 기점으로 이 할례와 이후의 율법을 기준으로 하여서 우리는 택함을 받은 사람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우리만 의로워질 수 있다라고 그러한 주장들을 펼쳤습니다. 다시 말해 할례를 받지 않고 하나님의 율법을 가지고 있지 못한 이방인들은 절대로 택함 받은 백성이 될 수 없으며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은 의로워질 수 없는 사람들이다라고 많은 이방인들을 무시하기도 했습니다. 과거에 이러한 유대인들의 생각이 너무나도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잘 알 수 있는 부분이 오늘 본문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오 절에는 이러한 기록을 더하고 있습니다. 일을 하지 않는 자라는 표현이 등장하고 있죠. 사 절에서는 일을 하는 자라는 어떤 행동, 행위에 대하여서 그 삭시 주어졌을 때 이것은 당연히 일한 사람의 수고에 대한 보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지만 오 절에서 일을 하지 않는 자라는 이 표현에서 눈여겨볼 부분은 이 일을 하지 않는 자라는 표현 안에 율법을 가지고 있지 않은 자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율법 없이 살아가는 자라는 이러한 해석에 근거해서 보면 율법을 알고 율법을 가지고 율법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자만 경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모르고 율법을 소유하지 못한 자도 다른 방법으로 인하여서 의로워질 수 있다라는 것을 바울이 오늘 이 로마서 사 장에서 우리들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아브라함은 어떠한 행동을 통하여서 자신의 행동으로 인하여서 의로워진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더욱이 자신이 할례를 받아서 의로워진 것도 아님을 우리는 구 절 이하를 통하여서 방금 살펴보았습니다. 정리하자면 그가 의로워질 수 있었던 이유는 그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서 겸손히 하나님 저는 자격이 없으나 당신을 믿습니다 라고 그 겸손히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마음과 믿음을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게 여겨 주셨습니다. 계속해서 본문을 살펴보면 육 절 이하에서는 다윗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의 내용은 시편 삼십이 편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데요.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칠 절의 말씀과 굉장히 유사하죠. 칠 절의 말씀은 어떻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까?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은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오늘 본문 칠 절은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잘 알 수가 있습니까? 다윗의 그 모습만을 놓고 보면 그는 하나님 앞에서 불법을 행한 자다. 그는 죄를 범한 자였다라는 사실이 이 칠 절의 말씀을 반대로 해석해 보면 우리가 잘 유추해 볼 수 있는 부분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그의 불법과 불순종과 죄를 범한 그 모든 실패를 사하여 주시고 죄를 가리어 주심으로 인하여서 다윗은 의롭다고 칭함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범한 가장 큰 범죄들은 어떠한 범죄가 있었습니까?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아는 밧세바를 취한 사건이 있었죠. 그의 행동을 유심히 살펴보면 그는 밧세바 한 사람만을 놓고서 죄를 범한 것이 아닙니다. 밧세바를 그가 온전히 가지기 위하여서 남편 우리아를 고의로 죽이려고 한 것뿐만 아니라 그렇게 되면 밧세바가 과부가 되니 법적으로 그를 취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악의로 이용하려고 하여서 모든 백성을 거짓으로 속이려고 한 그러한 기만 또한도 살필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모든 행동들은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이 행하지 않은 끔찍한 죄악에 해당하지요. 뿐만 아니라 이후에 그는 자신의 힘과 권력을 과시하기 위하여서 인구조사와 같은 행동들도 하나님 앞에서 끔찍한 죄악으로 나타내기도 하였습니다. 결국 다윗의 이러한 행동들, 모습들을 보면 사람이 절대로 자신의 행동으로, 모습으로, 생각이나 말로, 헌신으로, 섬김으로 의로움을 얻거나 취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정확히 발견할 수 있는 것이지요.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아브라함도 다윗도 그들이 완전하거나 그들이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믿음을 드렸고 회개했고, 하나님 저는 자격이 없지만 다시 한번 당신의 이름을 부릅니다. 다시 한번 주님 아버지 앞으로 나아갑니다 라는 그러한 믿음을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중심과 마음과 믿음을 보시고 의로움을 은혜로 더하여 주셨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의롭다 칭하여 주시고 그것과 더하여서 우리는 더 큰 은혜들도 하나님이 부어주셨음을 성경의 기록들을 통하여서 잘 알 수가 있지요. 아브라함에게는 장차 그의 후손을 통하여서 열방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언약을 더하여 주셨을 뿐만 아니라 다윗에게는 자신의 왕위를 영원히 이어갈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도 주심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결국 이 두 사람은 의롭다 칭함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 사람들로 하나님이 사용해 가셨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우리는 오늘 이 로마서 사 장의 본문을 통하여서 어떠한 교훈들과 또 은혜들을 발견하며 믿음의 결단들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가 있을까요? 두 가지 정도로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만을 자랑하며 드러내고 있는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말하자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의로움을 잊어버리고 혹시 여전히 나를 자랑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의 모습을 철저히 하나님 앞에서 점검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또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서 의의 자녀로 인정받았습니다. 이 말은 다르게 말을 하자면 내가 헌금을 많이 한다든지 열심히 섬기고 봉사한다든지 내가 이런 직분을 감당해서라든지 그런 이유들로 의롭다 칭함을 받은 것이 아니다라는 점입니다. 내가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겸손의 자리에 서 있지 못하다면 우리는 오늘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서 다시금 차분히 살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여겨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어떠한 감사를 고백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아까 어, 본문 가운데에 제가 다루지는 않았는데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그의 의로 여겨주셨다라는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의 말씀이 인용되어져 있는 것이 오늘 본문에도 여기다라는 단어로 등장해 있습니다. 이 여기다라는 말은 원래는 우리가 가지고 있지 못했는데, 원래는 우리가 없었는데 이제는 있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다. 이것이 바로 본문에 기록된 여기다라는 단어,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등장하는 이 여기다라는 단어에 해당합니다. 이 말을 강조해서 우리가 본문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자면 우리는 원래 의로움을 가질 수 없었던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불의한 자들, 자격 없는 자에 해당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제 이것은 너의 것이야. 이제 이 의로움을 너에게 주마. 우리가 가질 수 없고 누릴 수 없었던 의로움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도록 여겨주셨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 그 은혜 주심에 대하여서 우리는 분명 감사와 찬송으로 반응해 나가야 하는 겸손한 존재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를 의인 삼아 주심에 감사, 오늘 우리를 의의 자녀로 여겨주심에 또한 감사하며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칭하여 주심에 대하여서 우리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하여서 그러한 의로움을 우리들에게 입혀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더욱더 겸손히 하나님을 믿겠노라. 우리의 이 믿음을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세상 앞에서 굳건히 나타내겠노라. 하나님만을 높이고 찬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서 참 믿음이 대단했고 컸었던 이들도 하나님 앞에서 연약하고 불순종했고 죄악이 가득하였던 자들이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하지만 저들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앞에서 자격 없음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믿겠노라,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그 믿음 앞에서 하나님이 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에게 의를 입혀주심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자격 없는 자들, 연약한 자들, 하나님 앞에서 불법을 행한 자들임을 하나님 앞에 겸손히 고백하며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독생자의 의를 입혀주시고 오늘 우리를 의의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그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고 찬송할 수 있는 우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하나님의 크시고 놀랍고 위대하신 은혜를 기뻐하며 세상 가운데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어제는 우리 수능을 치른 우리 교회에 속한 주의 자녀들, 고삼 학생들, 또 여러 모습과 환경 속에서 다시금 수능을 치른 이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들이 수능을 잘 치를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위로를 얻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중에 저들에게 그동안 수고하고 땀 흘리며 기도하며 준비했던 것들에 대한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내일은 또 어린이 대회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 우리 교회에 속한 사랑하는 또 다음 세대들, 주의 자녀들, 이러한 모든 대회들과 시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기쁘게 노래하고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든든한 믿음을 고백해 나가는 성숙한 믿음을 이루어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서 우리는 기도하며 신앙의 본을 보이고 모범을 보이며 또한 믿음을 잘 가르치고 교육할 수 있는 앞선 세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들을 의롭다라고 여겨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모든 순간순간들 마주하는 환경들과 상황들 가운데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눈을 들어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